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려볼게요. 자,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 운세는 Temperance가 나와서 뭔가 결정을 이럴까 저럴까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하겠지만 이제 뭐 잘 그 나의 그 현명한 선택, 나의 촉, 느낌, 직관 이런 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 보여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소띠 운세는 Ten Sword가 나왔죠. Ten Sword가 나와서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게 나오네. 정리하고 새롭게 시작, 출발. 그동안 속썩이고 자질구레 했던 게 깔끔히 정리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호랑이 볼게요. 호랑이 오늘에서 볼게요. 호랑이 오늘은 Magician이 나와서 I am 최고, 나는 재주꾼 잘할 수 있다. 마법을 펼치고 어떻든 잘 멋있는 하루로 보낼 걸로 보입니다. 자, 토끼 볼게요. 토끼 때 오늘 운세는 Chair Wands가 나왔죠. 그 Wands Ace가 나왔죠. Wands Ace가 나와서 뭔가 열심히 달리려고 지금 당락인가요? 너무 힘들어하네요. 그래서 천천히 달리고 쉬어가면서 달려보시면 어떨까요? 자, 용띠 볼게요. 용띠 오늘 운세는 컵, 식스 컵이 나와서 뭔가 같이 베풀어야 되고 같이 해야 되고 추억을 회상하면서 옛날 친구들을 한번 연락도 하시고 젊어서는 추억을 쌓고 나이 먹어서는 추억을 회상한다잖아요. 그런 날로 보입니다. 자, 뱀띠 볼게요. 뱀띠 오늘 운세는 Lovers가 나왔죠. 선남 선녀 정말 어떤 사랑스럽고 오늘 희망차고 행복하고 기쁜 날로 보입니다. 자, 말띠 볼게요. 말띠 오늘 운세는 공주 Wands가 나와서 새로운 출발, 호기심, 열심히 달리고 할 일이 많고 열정이 가득한 날로 보입니다. 자, 양띠 볼게요. 양띠 오늘 운세는 킹 코인이 나왔죠. 펜타클 여왕이 나와서 안정적이고 실속 있고 결실 있고 보람차고 결과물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 자, 원숭이 볼게요. 원숭이 또 오늘 운세는 페이지 코인이 나왔죠. 펜타클 시종이 나와서 가성비 따지고 꼼꼼하고 함부로 돈 잘 안 쓰고 움직이지 않고 현실적인 날로 보입니다. 자, 닭띠 볼게요.
닭띠 오늘 운세는 킹컵이 나왔죠. 컵왕이 나와서 뭔가 나의 말 한마디 중재 따뜻하고 소프트한 말로 뭔가 잘 주변에 중재도 잘하고 뭐랄까요, 분위기 메이커처럼 오늘 보낼 것 같아 보여요. 자, 개띠 볼게요. 개띠 오늘 운세는 킹 소드가 나와서 검왕이죠. 냉정하고 이성적이고 머리로서 계산하고 손해보지 않고 치밀한 날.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이성적인 냉정한 판결, 판단, 행동하는 걸로 보입니다. 자, 돼지 볼게요. 돼지는 Two Wands가 나왔죠. Two Wands가 나와서 뭔가 이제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는 건데 하나를 계획하고 뭐 어떤 걸 꿈꿀까요? 기다리는 게 빨리 성취되고 완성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운세 달렸습니다. 건강하세요.